안녕하세요. 십 분 내로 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할 전원주택은 경북 성주군 선남면 소재지로 아늑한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대구 다사와 성주 중간에 위치하고 있으며 상권과 생활권을 모두 누릴 수 있는 위치의 전원주택이며 전원주택 단지가 형성되어 있어서 치안 걱정은 크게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도심에서 살다가 시골 전원 생활은 하고 싶은데 너무 독립적인 건 무서워서 싫다. 인프라와 생활권을 모두 누리고자 하시는 전원주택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또 백천강이 흐르는 생활체육공원에는 삼천 평 규모의 게이트볼장이 있으며 생활체육시설을 건립하고 있어서 운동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우리 전원주택 위치와 주변 환경 살펴보겠습니다. 성주군 선남면 관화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전원주택 단지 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구 다사와 성주 중간에 위치하고 있어 접근성이 좋으며 대구로 출퇴근하기에도 좋습니다. 삼십 번 국도에서 차량 이 분, 대구 다사에서 차량 십 분, 성주 시내로는 팔 분 소요되며 대구의 상권이 그대로 이어져 편리한 생활권과 상권을 누릴 수 있습니다. 전원주택 아래에는 백천강이 흐르고 있어 전망과 경치가 아주 아름답습니다. 또 바로 인근에는 파출소가 있어서 치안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며 시외버스 정류장과 초등학교, 농협은행, 우체국, 마트, 보건지소, 복지회관이 있어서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진입도로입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오십 미터만 가면 전원주택 마을이 있습니다. 자동차 두 대 드나들기 충분한 폭의 길입니다.
전원주택 마을은 엘피지로 관로공사를 하여 도시가스처럼 사용할 수 있으며 상수도 설치와 전봇대를 설치하지 않고 지중화로 설계되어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고 심플하며 아늑함을 갖추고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우리 전원주택은 연면적 백이십칠 점 오 제곱미터로 약 삼십팔 평입니다. 사용 승인일 이천십구 년이며 신축 전원주택에 속하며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두었습니다. 이제 전원주택 내부 구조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입니다. 현관 입구에는 방충망이 설치가 되어 있으며 넉넉한 신발장 수납 공간으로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삼연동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서 소음은 차단하고 실내 냉난방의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현관을 들어오면 쭉 이어진 복도를 지나 거실이 나옵니다. 앞에 가리는 게 없어서 탁 트인 개방감을 자랑하는 거실입니다. 거실창 기준 정남향 배치로 따뜻한 햇살이 가득하고 자연 채광이 뛰어나 집안 분위기가 포근합니다. 거실에는 커튼 속지와 암막 커튼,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이어지는 테라스입니다. 거실 테라스에 데크가 설치되어 있고 작은 테이블을 놓아 따스한 일광욕을 즐기며 mountain view를 보고 커피 한 잔의 여유도 즐길 수 있으며 화분을 키우기에도 적합한 공간입니다. 데크 옆쪽에 작은 텃밭입니다. 작은 화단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현재는 주인분이 살지 않고 있어서 관리가 안 되고 있지만 입주를 하시어 예쁜 꽃이나 각종 채소류를 키워 재배해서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디귿자 구조의 주방입니다. 주방 상부장과 싱크대 하부장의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각종 집기류 수납이 넉넉하며 인덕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에 창이 많아서 음식 조리 시 환기시키기에도 좋습니다. 주방 옆에 위치한 세탁실 겸 보조 주방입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이 단으로 설치가 가능하며 보조 싱크대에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생선이나 고기류 같은 냄새나는 음식을 구울 때 주방에서 구우면 냄새가 빼기 어려운데 보조 주방에서 구우면 냄새로부터 해방될 수 있습니다.
현관에서 들어와 복도 좌측에 위치한 방입니다. 욕실이 갖춰져 있는 방이라 메인 침실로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방 역시 큰 창문이 있어 환기도 잘 되며 탁 트인 개방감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콤비 블라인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 안에 있는 욕실입니다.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으며 샤워 부스는 설치가 되어 있지 않지만 욕실에 창문이 있어서 환기가 잘 되어서 위생적이고 쾌적한 욕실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욕실 창문에는 사생활 보호로 인해 블라인드를 설치해 두었습니다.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우측에 위치한 방입니다. 마찬가지로 콤비 블라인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화장실에 창문이 있어서 쾌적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옆에 짜투리 공간입니다. 창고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이 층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현관에서 들어와 복도 중간쯤에 위치한 이 층으로 가는 계단입니다. 이 층입니다. 계단으로 올라와서 우측편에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다용도로 수납하기 좋습니다. 좌측 방에는 붙박이장이 한쪽 벽면을 가득 채움에도 방 크기가 넉넉한 편입니다. 이 층 방에도 따뜻한 햇살이 내리쬐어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입니다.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창마다 콤비 블라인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 위치한 화장실 겸 욕실입니다. 일 층에는 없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으며 피로감을 풀어주는 반신욕을 즐기기 좋으며 창문이 있어서 환기가 잘 되므로 욕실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층 베란다입니다. 우리 전원주택의 가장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베란다인데요. 이 층 야외 테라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층 테라스에서 고기도 구워 먹으면서 텐트를 치고 캠핑도 즐길 수 있고 강아지를 키우면 강아지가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워낙 넓은 테라스이기에 다양한 용도로 나만의 공간으로 꾸며나가는 재미도 쏠쏠할 것 같아요. 전원주택은 앞 전망이 막히지 않아 개방감이 좋아 작은 산뷰를 감상할 수 있고 산 아래에는 백천강이 흐르고 있어 자연과 함께 힐링을 할 수 있습니다. 전원주택 내부를 둘러보았는데요. 마당 뒤로 가면 뒷마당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작은 창고도 있으니 참고해 주세요. 십 분 내로 생활 인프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파크 골프장은 잘 가꾸어진 잔디에서 맑은 공기를 마시고 햇볕을 받으며 가족, 친구들과 함께 공을 치고 경쟁하는 커뮤니케이션 스포츠입니다. 골프에 비해 장비나 시간 및 돈에 크게 구애받지 않으며 세게 휘둘러도 공이 뜨거나 멀리 안 나가는 까닭에 부상이나 장타에 대한 부담감이 없어 할아버지와 손자가 같이 삼 대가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성밖숲은 현재 축제 등 각종 행사를 하는 공간으로 이용되고 있고 주민의 산책 공간, 생활체육 활동 공간 등 다양한 주민 생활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한개마을은 전통을 많이 유지하고 있는 성주 지역의 동성촌을 대표할 수 있는 마을입니다. 육십여 채의 전통 가옥들이 짜임새 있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경상북도 문화재로 지정된 건축물이 열 곳에 이르고 건축물의 대부분이 십팔 세기 후반에서 십구 세기 초반에 걸쳐 건립되었으나 전체적으로 마을 구성이 풍수에 따른 전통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을 뿐만 아니라 상류층과 서민주택의 배치 및 평면이 지역적인 특성을 잘 나타내는 곳입니다. 뿐만 아니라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생활 편의시설과 행정기관 및 음식점, 카페 정보입니다.
중개 대상물 정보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경북 성주군 선남면 관화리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전원주택 생활이 로망인 분들, 하지만 전원 생활을 하려면 도심에서 누릴 수 있는 여건들을 포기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우리 전원주택은 대구와도 가깝고 주위 곳곳에 인프라와 생활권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위치에 있습니다. 대구로 출퇴근하기에도 좋고 한적한 전원주택은 치안 걱정도 되고 무섭다 하시는 분들은 이웃 주민들과 어우러 지내는 전원주택 마을에서 첫 전원 생활을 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문의사항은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시면 자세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십 분 내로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